안녕하세요. 이주복의 백사에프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송도에 왔습니다. 그 송도에 왔는데, 어, 그 훼사원님 차가 있는 그, 그 부스에 왔습니다. 그 이른바 훼사원 부스인데요. 이 훼사원 부스에 오니까
본네트 이거 본, 본네트 나갔네.
정말 멋있네요.
바꿨네. 본네트 이력 있네.
와우, 이제 차가 이렇게 바뀌었네. 디자인이, 제 차가 엔진이 와, 이렇게 바뀌었군요.
케이 세븐도
엔진이 이렇게, 이렇게 바뀌어, 엔진 이렇게 바뀌어졌고, 어, 엔진이 이렇게 바뀌어지, 바뀌어지면서, 와, 엔진, 엔진이 좀 좋아졌네요.
내비게이션 멘트 지나가고.
이번에는 그 내부인데, 어, 저, 저 아반떼 그 훼사원님 차는 그, 그 수동이거든요. 그 수동인데, 어, 수, 수동이 장난 아니, 장난 아니거든요. 이 옆에 보면 훼사원님 그 로고 그, 그 붙인 걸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. 여기 회사에서 회사 로고 붙인 걸 알 수 있고, 여기에서도 문제가 생겼어라는 그런 거를 붙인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스포츠용으로 바꾼 건데, 여기 스포츠용 머-, 머플러가 있어요. 스포츠 머플러가 있는데, 어, 정말 여기가 신기하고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이거 번호판은 이거 창원에서 바꾸었다고 하는데, 어, 그래서 나서 바꿔, 바꿨다라는 그런 얘기가 좀 있어요.
자기가 자기가 다
그래서 자세하게 엔진 변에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. 엔진이 그 이게 보조, 보조 배터리인 것 같은데, 이 보조 배터리가 이게 성능이 좋다고 알려져 있거든요.
제가 한번 얘는 넣은 것 같아요.
이거 제너레이터가
아, 그 그러네. 에어컨 할 때.
여기 보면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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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그 크루즈 컨트롤이라고 있어요. 크루즈 컨트롤. 이게 속도를 조절하는 거. 이거 속도 올렸다 내렸다는 거. 이거 수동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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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동이, 수동이 아주, 아주 찰지네요. 수동이 아주 찰지네요, 이거. 와, 여건 현대 순정 내비게이션인데, 이 순정이, 어, 저, 저 작업하는데 몇 달이 걸렸다고 했죠. 순동이. 그 순정 작업 거쳤다고 했는데, 정말 힘든 작업이었다고 얘기가 나와요. 그 다음에 여기 그 앞에 보면은 뭔가 어, 뭔가 뭐 하얀색 느낌에서 조금 느낌이 신박합니다. 하얀색 느낌에서 뭔가 또 신박한 느낌이 있어요. 여기 보면 그 아반떼 스포츠 라이트 지금 불빛을 켠 걸로 보이시는데, 그 원래 이게 없었다죠. 근데 회사님 서킷을 다니시면서 아마 배기가스가, 배기가 있는데 그걸로 뭐 바꿔, 바꾼 것 같아요.
바로 완성. 핸드폰. 내부 내부 좀 불러. 일단 나한테 줘봐. 아, 안 탈래. 저 뒤로 밀어야 되는데 아, 움직이기 싫어.
그 다음에 이거는 훼사원님 전용 아이콘이에요. 훼사원님 전용 아이콘이고, 이 항상 유, 유튜브 훼사원님 영상 보면은 이, 이게, 이게 떠다니죠. 그 다음에가 제일 신박해요. 그 다음에가 이거 문제가 생겼어라는 어, 그런, 그런 멘트예요. 문제가 생겼어라는 거. 항상 차에 보면 항상 꼭 문제 생기고 뿌려주고 하는 그 문제가 있죠. 어, 정말 창문을 보니까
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. 아반떼라는 게 느껴지긴 해. 아, 저 눈이 켜지는구나.
샤크 안테나, 샤크 안테나인데 샤크 안테나를 설치한 걸로 보이고요. 이 샤크 안테나가 샤크 설치한 거 보면은 같이 있고, 이건 여기 트렁크. 저 여기 트렁크 같은 경우는 어, 뭐 자동으로 열린 건 아니지만 원래 아반떼 같은 경우는 그 수동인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 점 육, 일 점 육 같은 경우는 그냥 그, 아, 그, 그냥, 어, 그 트렁크를 수동으로 열게 돼 있어요.
했는데 아직 업로드를 안녕하세요.
어휴. 어?
아, 영상 아직 안 올라온 거예요?
네, 아직 업로드를.
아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.
영상은 아직 안 올라가고.
네.
네.
아, 네, 그럼요, 그럼요. 유튜브 하세요?
아, 네. 아, 저는.